지금 이른 아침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고요. 저는 AIA 초청으로 영국 런던으로 갑니다. 일단 런던 가는 게 지금 어, 십육 년도 칠, 팔, 구, 십, 칠 년 만인 것 같고요. 우리 토트넘 선수들과 손흥민 선수도 만날 수 있게 돼서 지금 감회가 남다릅니다. 근데 지금 안개가 되게 많구나. 네. 조심조심해서 가고 있고요. 그러면 다 같이 런던으로 출발!
One, two, three.
깃발 하나 뽑아서 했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왔던 게 칠 년 전이고 처음 왔던 게 거의 저희 데뷔 초였어가지고 십이 년 전이니까 새로 보는 느낌이에요. 다시 처음 보는 느낌. 짠!
I'm just going to put that safety video now. It's about five minutes long. That should be.
파노라마 찍었어요. 보이려나? 아, 일단 해냈다는 게 너무 좋고 사실 저기 못 올라갈 줄 알았는데 해냈어요. 이 구간이 짧아서 해냈고 길었으면 또 중간에 <laughs> 포기했을 텐데 하고 나니까 홀가분하네요. 축구 경기를 이렇게 와서 본 거는 처음인데 이걸 눈으로 봤다니 실제로 보니까 더 재밌고 다 너무 잘해가지고 신기하던데요. 공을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막 하고 막 너무 빠르고 선수들이. 사실 제가 리액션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막 아! 이렇게 하고 있을 줄 몰라가지고 아, 역시 다르더라고요.
네, 여기 나오니까 되게 뭔가 청량해요, 느낌이. 잔디 냄새도 좋고 시원하고 이래서 그냥 와 이렇게 한번 갔다 오고 싶고. 여기가 한국이 아니라 런던이잖아요. 아, 이게 이 큰 스타디움에서 지금 제 이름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크게 이름이 탁 나오니까 되게 감동적이고 여기 다 꽉 채워서 콘서트 하고 싶네요.
됐다. 오, 됐다.
이번 런던 일정 중에 제일 걱정하고 약간 이렇게 울적하게 이렇게 <laughs> 들어갔는데 나올 때는 활짝 웃고 나왔죠. 조소현 선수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감각이 있다고. 그래서 볼을 잘 차고 조금만 잘하면 이제 엄청 잘할 거라고 칭찬을 해주셨는데 지금 고민이에요. 이제 사십이 다 돼가지고 진로를 바꿔야 하나? 첫 축구였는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소질이 있을 줄 몰랐고, 아, 큰일 났네. 축구 캐스팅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항상 새로운 거에 도전하는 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도전하세요. <laughs> 네, 오늘 어, 손흥민 선수를 비롯해서 토트넘 선수분들 사인도 받고 직접 만나서 인사도 하고 사진도 찍었는데 하, 일단 대기할 때 되게 기분이 묘했어요. 왜냐하면 항상 저희가 이제 팬분들이 뭐 사인회나 이런 하이터치회 이런 거 오시면은 다 이렇게 서서 대기하시고 우리가 나와서 막 인사를 하는데 반대 입장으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또 이상하게 떨리더라고요. 아, 정말 아, 진짜 이런 기회가 오네. 아, 저는 일단은 소장할 거예요. 평생 소장을 할 것이고 정말 잘 보관할 수 있거든요. 깨끗하게 잘 보관을 해서 후손한테도 물려줘야 되나? 얼마나 이 값진 보물이잖아요. 그래서 이 순간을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행복합니다. 광대 뿜뿜.
고든의 피시앤칩스 와서 못 먹는 줄 알았는데 세비체가 되게 뭐랄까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술술 넘어간 느낌. 그리고 스테이크도 맛있었고 재밌었던데, 근데 다 너무 아무도 할 수 없는 경험을 한 거라 가지고 다시 못 해볼 경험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다 정말 고이고이 간직하고 있어요. 칠 일 만에 돌아왔는데 낯서네요. <laughs> 계속 지금 칠 일 내내 영국에서 런던 거리를 보다가 갑자기 집으로 와서 뭔가 꿈에서 현실로 온 느낌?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뭔가 쉬긴 할 텐데 좀 이상할 것 같긴 해요. 또 이렇게 다 같이 있다가 혼자 집에 있으면 다 그리울 것 같기도 하고, 또 이번에 나름의 재밌는 에피소드들도 많았고 훨씬 더 서로서로 기억에 날 것 같고 아쉽습니다. 정말 이별은 아쉬워요. 항상. 한국에서도 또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 이번 런던 토트넘 브이브이브이 브이아이피 투어 정말 꿈처럼 지나갔는데 나중에 영상 나오면 다시 보면서 곱씹으려고 합니다. 집으로! 집으로!